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광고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씨젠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씨젠 어저께 이어서 계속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씨젠 수급 보겠습니다. 오늘 외국인이 팔았어요. 어저께는 외국인이 샀더니만, 근데 기관이 사고 이렇게 서로 간에 이제 바꿔간 거죠. 크로스 나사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고, 여전히 씨젠은 개인의 수급이 너무 많다라는 게 문제거든요. 개인의 수급이 너무 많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밑으로 한번 빼줄 수 있다라고 먼저 가정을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중심선 위에 있으니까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한번 빠질 수 있다. 그러니까 요 갭을 메꾸러 한번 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갭을 한번 메꾸러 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이제 정배열인 상태니까 밀려도 61선에서는 rebounding 한번 나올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근처쯤에서 여기 79,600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 근처에서 다시 한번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고, 요것도 이제 30분 봉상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30분 봉상으로 넘어가서 말씀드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96,400원을 안착하는 이 양봉이 나오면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본다던가, 현재 상태에서 이 차트 조금만 이제 넓게 놓고 보시게 된다면 혹시 이 근처에서 이제 여기를 강하게 이렇게 돌파하는 21선 돌파 양봉이 나오면 이 21선 돌파 양봉에 시가를 손절잡고 한번 가볼 것 같아요. 왜냐면 얘는 목표치가 굉장히 커요. 이쪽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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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목표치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한번 이렇게 하면 돌파 양봉이 여기처럼 이렇게 나온다고 한다면 여기를 시가를 손절잡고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현재 저쪽에서 이제 크게 요거를 작게 이렇게 놓고 보시게 되면 추세선이 요렇게 나오거든요. 요렇게 나오니까 여기 목표치 위로 갈 수 있는 그 금액 11만, 이게 지금 금액이 잘못됐나요? 이게 좀 내려와야 됩니다. 지금 이제 저점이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저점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11만 3천, 11만 5천 원 정도까지 일단 위로는 갈 수 있다. 먼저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것도 이제 어저께 이어서 날짜만 좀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아래로는 여전히 65,000 이 금액까지 살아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매수 관점으로 본다면 저는 이 저점 라인 여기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하락으로 갈 수 있는 요 금액대에서 한번 잡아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더 밑으로 간다면 뭐 여기까지 혹시 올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요렇게 세 구간에서 매수 관점으로 볼 것 같아요. 82,300원 구간에서 300원 구간하고 그 다음에 79,600원, 그 다음에 이제 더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67,700원 요 구간하고 그 다음에 64,000 요 구간을 조금 올리겠습니다. 여기를 요렇게 좀 올릴게요. 갭 메꾸러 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69,300원, 69,300원에서 65,500원 요 정도 구간대와 그 다음에 5만원에서 요 구간대 밴드가 좀 크긴 하네요. 밴드가 그래도 뭐 분할 매수 관점이니까요. 분할 매수 관점이니까 47,000원 요 정도 밴드 구간대에서 그냥 쭉 깔아 놓을 것 같아요. 얘는 요 정도 밴드 구간대에서 쭉 깔아 놓고 매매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것 같네요. 그러니까 82,300원 요 구간대에서 매매를 하겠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 이거는 이제 조금 중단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에 의해서 이렇게 매매를 하시라는 거고, 매수 관점으로 보시라는 거고, 이제 단타 치실 거나 뭐 이러실 분들은 쉽게 얘기해서 5분봉상으로 가서 말씀드릴게요. 이제 그날 요렇게 잡았는데 요렇게 이제 목표치를 잡았었어요. 밑으로 갈 수 있는 걸 살짝 이탈하고 어쨌든 본절 가격은 좋기 때문에 일단 손해는 아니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겠고, 현재 상태에서 5분봉으로 가서 이제 밑으로 가는 걸 잡으면 이제 요렇게 가는 게 최우선 N자형이다. N자형이라 그러면 여러분들 또 싫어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게 입에 배서 그래요. 87,100원이나 200원 요 바로 이제 전저점 있는 라인이 하나가 되겠고요. 밑으로 가는 또 이제 밑으로 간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또 나오겠죠. 그 다음에 83,700원대 라인이 되겠네요. 83,700원. 요 두 구간대에서는 매수 관점으로 보셔서 단타 관점으로 보실 수 있다. 단타. 단타. 이 종목들은 원체 이제 등락이 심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건 솔직히 이렇게 바람직하다라고 지금 제가 말씀 못 드려요. 원체 위아래 움직이는 폭이 커서 여차하면은 이제 물릴 수도 있고 이러니까 제가 함부로 말씀 못 드리겠고, 그냥 단타 관점으로 임하셔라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 종목은 어저께 이어서 똑같이 이제 EDGC죠. EDGC 요것도 말씀드릴게요.
요거 이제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오늘 거래량이 좀 실렸는데 쉽게 얘기해서 지금 금융투자도 다 샀는데 내외국인 쪽에서 이제 팔았네요. 요거 팔았다. 그러면은 수급상으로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태는 그냥 쏘쏘한 거거든요. 쏘쏘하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일봉상으로는 이제 위로 갈 수 있는 게 이렇게 내려왔어요. 이렇게 여기 19,000원, 500원, 700원 요 바로 앞에 이제 댕고 자리까지 전고점까지 이제 목표치가 있고, 17,000원을 넘어가기 전까지는 저는 이거를 매수 관점으로는 안 볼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근데 오늘 이제 거래량 실은 도치가 떴기 때문에, 일봉상으로 도치가 떴기 때문에 내일 올라가도 정상, 내려가도 정상이거든요. 올라가도 정상, 내려가도 정상이니까 방향성은 아직까지 없다. 이 캔들로 봤을 때는, 그리고 이것도 이제 날짜만 좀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저께 이제 매수 구간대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요 14,400원, 요쯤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일단 수익이 어느 정도 나셨겠죠. 14,400원에 매수하셨어도 뭐 거의 마이너스 구간에서 매수해서도 플러스 구간이니까 10% 이상은 수익이 나셨겠네요. 이 종목도. 이렇게 일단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이제 매수 구간은 이제 없어진 거죠. 얘가 없어졌기보다는 다음번에 한번 내려와도 잡을 수 있는 구간이다. 잡을 수 있는 구간이다. 먼저 말씀드리겠고, 이게 역배열인 상태에서, 아니 정배열인 상태에서 21선 돌파했기 때문에 요 전저점이 이제 쉽게 말하면 손절 라인이 되겠죠. 121선 정도가 이탈하게 된다면 손절 라인을 보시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저렇게 이제 크게 하락하는 빠질 수도 있는 구간도 있지만 이렇게 작게 빠질 수 있는 구간도 있어요. 작게, 이렇게 작게 현재 상태에서. 그러니까 요 구간 13,000원 구간대까지 바뀔 수 있는 구간이 있겠네요. 그러니까 요 구간이 이제 내려오겠죠. 요렇게 내려와서 요 구간대에서 한번 매수 관점으로 봐서 짧게 볼 수 있는 구간이 있고, 여기서 올라간다 그래도 이렇게 올라가는 게 요 금액대니까 여기서는 한번 팔아먹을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EDCG는 이제 추세선을 넘어갔지만 여기 일봉상으로 21선을 간당간당하게 이탈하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 말씀드리고, 5분봉상으로 가시면 이제 요렇게 잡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clears throat> 잡으셨다 그래도 <clears throat> 조금 놀라셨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당일께 최우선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돼서 여기서 잡으셨으면 어느 정도 먹으셨으리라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일장 목표치를 모르시면 어설프게 잡으시면 안 돼요. 이쪽에서도 이제 두 마디 한 마디가 돼서 이런 식으로 내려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목표치가 겹치는 구간에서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럼 이제 당장 이제 오늘 게 중요한 거니까 내일 어떻게 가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현재 상태에서는 요렇게 목표치 줬어요. 그러니까 이 저점, 오늘의 이쪽 오후장의 저점인 여기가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후장의 저점인 여기 14,850원, 요 구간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치고 올라가긴 하겠죠. 근데 얘도 봤을 때 여기를 넘어가서 안착을 해야 돼요. 요쪽 라인 15,500원 정도 되겠네요. 15,500원, 15,450원, 500원, 15,500원이라고 쓸게요. 15,500원 라인을 안착을 못한다면 다시 되밀리겠죠. 그러면 이제 되밀리게 된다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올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시나리오를 꾸미면 현재 상태에서는 요렇게 이제 밑으로 가는 걸 잡겠지만, 요렇게 밑으로 가는 걸 잡겠지만, 이 고점이 이렇게 더 높아지면 더 이렇게 올라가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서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15,500원을 넘어가서 5분 봉상 이렇게 넘어가서 한번 밀려주거든요. 여기서는 여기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이쪽 라인을 여기서 이렇게 양봉 뜨면 이 양봉이 시가 손절 잡고 단타 치시면 돼요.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단타를. 그런 식으로 단타 관점으로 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요렇게 두 종목 읽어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